기법은 아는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다. 어차피 우리는 세력의 속임수에 늘 속게 되어 있다. 속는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속이는 세력이 나쁜 놈이지. 개미들은 항상 속을 수밖에 없어요. 16일 차트인데 오늘도 장전의 캔들을 통해서 대부분의 대답이 속임수이고 매수 방향으로 상승한다고 예측했다. 이건 이제 제가 카톡을 장 시작 전에 줄 때 교육생들이 그렇게 답을 했는 내용이죠. 대부분의 대답이 속임수이고 매수 방향으로 상승한다고 예측을 했다. 허나 현실은 어떤가? 여기가 이제 영시봉이죠. 영시봉이 시작과 동시에 음봉으로 쫙 내려버렸죠. 엄청나게 내려버렸다. 그때 나는 내 시나리오를 의심하지 않았는가? 기법은 아는것이 중요한 것이라 기법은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대부분의 개미들은 기법은 다 안다. 하지만 본인의 기법을 믿지를 못한다. 믿지 못하는 기법은 가짜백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들 저한테 배우셨든 아니면 다른 유튜버한테 배웠든 본인이 독학을 했던 간에 본인만의 기법 있잖아요. 그죠? 모조지표를 쓰든 뭐를 쓰든 간에. 근데 그 기법에 대해서 본인이 알죠? 자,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은 난 매수를 한다. 구름대 아래에서는 매도를 한다. 골든 크로스 나오면은 매수를 한다. 데드 크로스 나오면은 매도를 한다. 과매수 과매도일 때는 어떻게 한다. parabolic이 캔들 아래에 점 찍힐 때는 매수를 하고 캔들 위에 점 찍힐 때는 매도를 한다. 나름대로 다 세워놓고 있잖아요. 그죠? CCI다, stochastic이다, 뭐 얼마나 많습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개미들은요 너무 많이 알아서 탈이에요. 많이 아는데 또 제대로 아는 건 하나도 없어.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볼린저 밴드 갖고 3년을 공부해 보셨어요? CCI 갖고 3년을 공부해 보셨어요? Stochastic 갖고 1만 시간을 투자해 보셨습니까? 그 흔한 이평선 가지고 여러분들 몇 년을 투자해 보셨어요? 안 해보셨죠? 그죠? 근데 자, 차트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추세지표, ADX, CCI, DMI. 여기서 김프로 강의했는 내용 많죠, 그죠? parabolic도 있고 MACD도 있고 뭐 다 했잖아요. Stochastic, 트릭스, 또 변동성 지표 얼마나 이거 많습니까? 천지 삐까리 새 삘 있다. 경상도 말로 엄청나게 많아요. OBV도 여러분들 다 해봤죠, 그죠? 김프로가 해서. 자, 그러면 그 한 가지 지표를 갖고 3년이든 1만 시간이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저 김프로가 왜 이야기를 했냐면 장전에 제가 이 설명을 딱 했어요. 하니까 교육생들 전부 다 속임수가 맞대. 그러니까 자, 방향을 어디로 봅니까? 매수래. 근데 실제로 매매하는 거 보면 저희는 이제 모의투자 전용 프로그램을 쓰니까 전 교육생이 어떻게 지금 진입을 하고 있고 어디 어느 방향으로 보고 있고 그걸 제가 다 알 수 있잖아요. 말은 속임수고 매수를 해놓고 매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초보 교육생들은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캔들이 음봉을 위로 가면 매도지. 저게 무슨 매수냐.
기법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믿음이 안 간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만큼 시간 투자를 안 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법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하면 전쟁할 때 배수의 진을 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배자가 무슨 배자입니까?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등배자겠죠, 그죠? 등 뒤에 진지에 물이 있으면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어요. 맞잖아요. 왜? 두 개 중에 한 개라. 적하고 싸우다가 죽거나 물에 빠져서 죽거나, 그러면 정신력이 엄청나게 단단해지겠죠. 그래서 적들하고 싸우면 배수의 진을 치고 적과 싸우면 이길 확률이 더 높다는 이야기죠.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면 선택은 한 가지밖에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 사람도 바람둥이 잘 사는 거 봤습니까? 이 여자 저 여자 양다리 쓰리다리 <laughs> 포다리 그렇게 만나다 보니까 조강지처도 버리게 되고 나이 들면 누가 책임져 줍니까? 그래서 남녀 관계도 오로지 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잘 삽니다. 기법도 마찬가지로 나는 이 기법도 안다 저 기법도 안다 이런 분들 매매 잘 못합니다. 우리 교육생들 중에서도 매매 잘하는 분들은요, 특징이 뭐냐?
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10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한 가지 기법만 고집을 해요. 그런 분들 외골수라 하죠. 그죠? 외골수가 매매를 잘합니다. 그래서 선물에 있어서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편식을 해야 돼요. 골고루 먹으면 안 됩니다. 골고루 먹어갖고 매매를 잘하는 사람은 저는 이때까지 못 봤습니다. 당신 주력 기법이 뭐요? 이렇게 딱 물으면 땡땡땡 기법이요. 이렇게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매매를 잘합니다. 그래서 왜 한 가지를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를 하면 아는 거는 많죠. 아는 거 많으면 안 돼요. 아는 것보다 믿는 것이 더 중요하다. 왜? 그 믿음이 없으면 장에서 무조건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합니다. 300틱 꼬리 내렸다가 300틱을 말아 올리는 게 지금 요즘 해외선물 시장인데, 거기서 자기 기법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그걸 어떻게 견뎌낸단 말입니까? 그래서 기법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믿지 못하는 기법은 가짜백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기가 아는 기법 중에 확실하게 난 이 기법이다 이런 게 없다면 여러분들만의 기법이 없는 거예요. 100개를 알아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법은 아는 게 아니라 믿는 것이다. 그죠? 여러분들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자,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은 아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부처님을 안다. 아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에요. 이해가시나요? 그 믿음은 해외 선물뿐만이 아니라 사회 어느 순간 어느 환경 모든 것에서도 다 통합니다. 엄마가 자식을 안다가 아니고 엄마는 자식을 믿고 자식은 부모를 믿고 이 관계가 돼야 되죠. 왜 우리 엄마와 옆집 엄마가 다를까요? 옆집 엄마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고 우리 엄마는 알고도 있지만 우리 엄마에 대해서 나는 믿음도 갖고 있기 때문에 옆집 엄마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법은 믿음이 와야 돼요. 제가 제자들한테 항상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항상 내 자신이 문제다. 기법이 문제가 아니라 기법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그 기법을 의심하는 내 자신이 항상 문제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법대로 하면요, 100% 성공하느냐? 성공 안 합니다, 여러분들. 100%짜리 기법은 없어요. 그렇지만 그 기법대로 하면 수익이 난다 하는 거는 본인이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무조건 기법대로 하는 거죠. 기법대로 하다 보면 어느 날 손실 보죠. 근데 수익 나는 날이 더 많아. 그럼 우리 돈 버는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손실 보는 것보다 수익 나는 게 더 많으면 돈 버는 거예요. 근데 개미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매일 수익을 보려고 해요. 매일 수익 나는 기법 어디 없나? 없습니다, 세상에. 김프로가 제가 기법을 가르쳐도요, 완벽한 기법이라고 가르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렇지만 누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기법대로 하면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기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김프로가 기법에 대해서 정의를 하면요. 자, 김프로의 기법은 첫째, 내가 그 기법을 이용해서 돈을 일단 벌어야 돼. 근데 내가 가르친 사람이 또 그 기법을 해가 돈을 벌어야 그게 기법이에요. 김프로가 생각하는 기법은. 근데 어떤 경우 이런 거 있죠. 아, 저 사람 저 기법 해가 돈 잘 벌어. 내만 하면 안 돼. 그건 기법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건 기법을 가장한 사기예요. 내가 가르친 사람도 그 기법을 해서 돈을 벌어야 기법이에요. 지금 김프로는 새로운 또 기법을 지금 제가 개발하고 하는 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것과 돈을 벌어요. 근데 내가 가르친 사람이 그것 갖고 돈을 못 벌어. 그럼 그거는 아직까지 세상에 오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거는 기법으로서 가치가 없는 거예요. 가르치는 사람이 일단 그것 갖고 돈을 벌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배우는 사람도 그것 갖고 돈을 벌어야 그게 기법이지. 지 혼자 돈 버는 게 그게 뭔 기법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기법은 믿음이 갈 때까지 갈고 닦아야 된다. 그래서 믿지 못하는 기법은 가짜백이고, 기법은 믿을 때 비로소 그 가치를 다하게 된다.